일반 베이 유튜브 또 따드리겠습니다. 제가 메일님을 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반 베이를 이렇게 이 정도로 썰어 잡으면은 극베이도 무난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드림파티, 활, 스렉, 아 스렉이 등장했다. 거기다가 레피님 피리. 대충 봤을 때 다들 깨실 생각이 없군요. 그냥 다들 연습하시려고 무기 아무거나 <laughs> 꺼내보시는 것 같은데. 기분 탓인가요? 음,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. 충분히 잡을 수 있어. 생존이랑 저거랑 상관없어서. 아, 아니요, 아니요. 힐러 있으면 오히려 감사하죠. 힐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. 본인이 실려가지만 않으신다면. <laughs> 농담이에요, 농담. 저거 차액 아니고 쓰레기, 쓰레기지 않나요? 차액이면 오히려 감사하고요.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까고 말해서 님들이 무슨 무기를 하던 간에 저만 하겠습니까? 저보단 다 잘하시잖아요. 아, 이걸! 맞네, 내가. 아, 배고파. 단테 차액이라고요? 뭔데 이거? 간파가 된 것도 아니고 안 된 것도 아니야. 넌 죽었어, 이씨. 너 이씨. 너 이씨. 던져요, 누가. 빨리 던져, 돌. 짱돌. 짱돌. 저기요, 님들. 오케이, 들어갔죠, 들어갔죠. 오케이. 아, 쫄았네, 안 들어간 줄 알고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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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나는 가슴에도 칼이 다, 다 박히지. 미친 딜 보여드림. 꼬리부터 털어주겠어. 아, 뭐 대형, 대소용돌이 뭐, 어휴, 또 저걸 또 끊어주시네. 누가 끊었는지 모르겠지만 센스 쩔고요. 만약에 레피님이 저걸 끊으신 거라면 정말 지금 힐러로 탱도 보시면서 소용돌이까지 끊었다. 소름이다. 자, 엉덩이만 보고 표정을 읽으란 말이야. 얘가 뭘, 뭐가 마려운지 읽어. 아, 이걸 왜 못 읽어. 애 있어요, 지금 하나. 툭툭으로 막아. 갈라는 거 아니야? 아니 말고. 이거 벌벌 길 때 솔직히 섬광 어떻게 쏩니까? 칼이 납도가 안 되는데요. 잘라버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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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신이 원래 와우 서버 어디세요? 아, 잘라버려, 잘라버려. 아유, 씨. <laughs> 가지마. 갔고요. 톡톡 리필. 용, 용, 아, 몰라. 습도라고 바로 쫓아갈게요. 배치기로 누웠을 때 쓰라는 거임? 배치기로 누웠을 때 뭘 쓰는 거죠? 오랜만에 여러, 여러, 여러 사람들이 말을 해주니까 너무 행복한데 채팅을 못 따라가고 있어요. 더 말해봐요, 더. 저를 훈련시켜 주십시오. 크, 이제 나 이거 메테오 간파 치는 사람이야, 이제. 얼라였나, 서버도 아니고 얼라였나에서 헷갈리실 정도면 굉장히 오래되신 듯. 그냥 꼬리를 이걸로다가 그냥 딱딱딱딱. 자, 저 위에 구슬 하나 떨어졌고, 괜히 저 여러분 저기 괜히 오버하지 마시고 다들 아시죠? 우리 우리 돌로 가는 거예요. 점프 연습하시면은 이트 가야 돼요, 우리. 여러분들이 점프를 못 하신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극베이에 지금 익숙해져 계셔서 일반 베이는 그게 안 맞을 수도 있어서 그래요. 정말입니다. 여러분들 절대 그 폄하하는 게 아니에요. 극베이에 익숙해지면 일반 베이 점프가 미묘하게 안 맞을 수 있어요. 잘라드렸고요. 누가 탱까지 보시는데 고생하십니다. 이거 낙석으로 데미지 줬으면 좋겠어 진짜. 아헤, 또 말도 안 되는 저 어디 갔다 왔어요. 계속 없다가. 아, 다 이거 모니터링 하고 있다고. 누가 여기 이거 몰래 조용히 쓱 나갔다가 이거 있다가 다시 와가지고 계속 있던 척 하겠는데 이거 다, 다, 다 알고 있어요. 따상 살짝 구르면 맞지 않죠? 좋았고요. 툭툭으로 막아. 잡어. 잡아봐. 한 번만. 안 잡히고요. <clears throat> 와, 이거 나 복장 인제 벗겨지는 거 봐. 기가 막히다. 질 미쳤죠 지금? 삼만 오천짜리인데 벌써 지금 반, 거의 반토막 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가루 감사하고요. 아프고요. 쫄지마. 때려서 피 채우면 돼. 까이꺼. 진짜로다가. 올라타 찍어. 간파 미쳤고요 완전. 빠져서 돌 깔아주고 합류하면서 바로 들어가서 오른쪽 어깨 축지에다가 결정타를 날리고, 아! 한 대는 맞아주고 아! 나 잡는 것 같은데? 섬광 좀. 아! <laughs> 어, 눕혔다, 눕혔다. <laughs> 아니, 그니까, 저 지금 툭툭인데, 그니까, 아니, 납도가 안 된다니까요, 선생님. 납도가 안 된다고요, 납도가. 어디 갔어? 아. 이거 봐요, 이거, 이거, 나 지금 쫄아 있는데 이게 지금 납도가 됩니다. 저는 계속 납도. 음. 한번 해봅시다, 우리. 잠깐만. 이거 연습 좀 해놔야 돼. 성경 좀 넣어가지고. 맞아줘. 아. 납도는 해야 되죠, 그죠? 납도는 해야지 나가겠죠, 그죠? 상식적으로다가. 나이스 고요. 아, 피했어. 피했어. 으짜, 이것도 피했어. 이것도 피했어. 기깔났어. 이거 못 피했어. 자, 아이. 돈고에 한 방 크게 먹여주려 했지만, 자, 왼쪽 뒷다리 발가락 조준했고요. 네 번째 발가락 들어갔고요. 아, 지금 섬광 장전 해놨어요. 이따 한번 제가 또 밟힐 일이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. 들어갔죠? 자, 제발. 세 번. 그다음에 황도 들어오고요. 돌이 워낙 많아가지고서는 뭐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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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미치겠네, 진짜. 거기서? 그 시, 이 시국에? 그 시국에 뺑뺑이? 마지막 꼬리치기가 회심의 한 방이었단 말이지. 제법이야. 아, 물약 충전하러 오셨군요. 수고가 많으십니다. 충성. 잠깐만. 아. 아침부터 쫄쫄 굶어서 그런가. 다 찼음? 뭐가 다 찼죠? 갑자기 고요하죠? 매미가 멈췄나? 뭐지? 너무 고요해요.
어, <laughs> 가루 맛있죠? 가루 두 개는 먹었어. 아니, 저 때문에 버프 다 안 돌리셔도 돼요. 제가 없는 거 다 제가 챙겨 먹겠습니다. 어, 눕혔어. 어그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일부러 머리를 때려가지고. 머리 때리는 것도 맘대로 안 되네요. 아이, 나 이거 하늘에서 떨어지면 제일 짜증나. 돈다. 아니었고요. 진짜 돈다. 아니었고요. 정말 정말 이번에 진짜 저거 메테오 간파. 호요냐 다 읽어. 엉덩이만 보고 읽어. 아, 왜 못 읽어. 제발 사타. 오케이. 노랑. 어깨빵. 오케이. 완벽하게. 빨강. 호요. 나 투구 칠 거야. 나 투구 칠 거야. 투구 칠 거야. 원투 끝내고 밥 먹으러 갈 거야. 자. 어글이 안 먹어지네요. 오케이, 좋았어. 좋았어. 뜨거워. 하나, 둘, 셋. 불렀고, 돌았고. 아, 어디가. 한번 돌고, 그렇지. 돌았을, 끝났을 타이밍에다 딱, 딱. 아, 그럼요. 저도 인간이, 인간입니다. 어떻게. <laughs> 이렇게나 해야 되는데 전혀 안 내면은 곤란합니다. 제발 좀. 제발 좀. 이게 납도가 안 돼요, 이거. 이거 이렇게 주저앉으면 납도가 안 된다고, 납도가. 제발 좀! 지금 투구를 몇 번째 치는 거냐, 지금. 제발 좀. 한 대만 좀 맞아주고. 아! 이거 너무 늦게 썼다. 맞출라다가. 피 뭐 다 끝났거든요, 지금. 아, 제발! 아, 손가락 아파, 씨. 아, 불소, 그거 저기, 뭐야. 피씨판으로다가 저거, 저 작업을 하시려면은, 근데 괜찮아요. 뭐 이불조라고 해도 저도 이거 사실 살려줘요.
저도 솔직히 맘타무기 지금 못 먹은 게 많지만은 저 운이 좋아서 이거 태도는 금방 먹긴 했지만은 이거 가이라 불도 아니고 이거 저거예요. 솔직히 가이라 불, 불까진 필요 없고 이거랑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, 하나만 드셔도 피 다 끝나지 않았나? 이십일? 오케이. 몇 수레지 지금? 자, 여기 피한 다음에 연습 한번 할게요. 성공. 못했고요. 안 뛰어졌고요. 저 타이밍을 맞췄는데 안 나갔죠, 점프가? 안타깝다. 하지만 깔끔하게 잡았다는 거. 일 수레. 일 수레도 굉장히 그 천, 그 뭐라 그러죠? 자연재해로, <laughs> 자연재해로 인한 일 다이.